아버님을 한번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섭취 금지 음식 아까 말씀하셨던 거 정말 하나도 다 안 드세요?
네.
그렇게 그렇게 드신 거에 비해서는 좀 기력은 없어 보이세요.
아버지 뭐 좀, 아버지 뭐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고기 좀 드셔야겠어요.
너무 마르셨어.
고기. 아 근데 고기를 안 드세요?
고기를 좋아하지도 않았었는데 먹으려면 이제 굽잖아요, 저기.
예.
그러다 보면 타고 그러면 뭐 또 암 발생률이 높다고 그러니까 고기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제 그런 걸 보니까 이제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육류를 섭취 안 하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회, 회는 좋아하는데 안 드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예, 아주 비린내가 싫고.
옛날에 혹시 탈난 적이 있어요?
그래.
굉장히 고생하거나?
그러면 좀 이해간다.
없어요. 그런 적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왜 그러면 그런 모든 정보를 어디서?
그걸 이제 KBS 일에서 저기
KBS가 문제구만.
생로병사의 비밀. 그다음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다 KBS, 다 KBS가 문제구만.
이비에스의 저기 저 명의.
명의, 명의.
아버님 근데 그런 거 보다 보면 솔직히 이 세상에 먹을 게 몇 개 없잖아요. 물 빼고는.
그래서 뭐 저 먹는 게 이제 밥하고 저 면.
아, 면도 밀가루고 이거 안 좋은데 아버지?
아니 면도 안 좋잖아요. 면. 밀가루.
그런데 뭐 그것도 안 먹으면 뭐 굶어 죽는 거지. 굶어 죽는 거지. 뭐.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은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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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로병사에 안 나온 게 면하고 쌀밖에 없는 거예요?
예, 면을 좋아해가지고.
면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버님이?
면을.
뭐 어떤 거죠?
국수도 한 번 국수 먹었다가 한 번은 라면 먹었다가.
라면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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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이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끊어가지고 한참 동안 안 먹다가 이제 또 조금 이제 먹고 있어요, 이렇게.
아, 그 국수 라면.
네, 요새는 또 과자에 휘리 꽂혀서 과자에 휘리 꽂혀서 과자 과자에 휘리 꽂혀서 과자
과자! 과자요?
아니, 아니 아버지 초딩 입맛.
그냥 좋아하시는 것만 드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버지 이거 편식인데요?
건강 염려가 아니라 편식이네요.
아버지 과자는 왜요?
속이 허전하고 그럴 적에
아, 아버님.
달지 않은 걸로다가 네, 그렇게 조금씩 먹어요.
달지 않은 걸로다가. 그러니까 아버님 보니까 편의점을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